예, 바로 초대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능 국민의힘 미디어 대변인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정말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저랑은.
그러니까요.
<laughs> 자, 저도 이제 일본에서 뭐 귀국을 했고 이제 또 새로운 직함을 가지고 대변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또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되셨는데 바로 좀 본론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네. 맞습니다. 좋습니다.
우선 이것부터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이 한미 외교 그리고 이 관세 등 여러 가지 문제가 계속 나오자 하나의 카드로 꺼내드는 게 바로 이 통화 스와프입니다.
음. 네.
근데요, 미국 트럼프 정부가 부정적이다라는 보도가 나왔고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다 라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음.
그리고 뭐 정치권에서는 한미협상 대국민 사기극 진상을 공개하라 라는 반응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반응으로 보이는데요. 어, 이 통화 스와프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이재명 정부가 전반적으로 이제 안미경중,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미국을 호구로 취급했던 대가가 지금 좀 대가를 좀 받고 있는 거 아니냐.
음. 음. 예.
그러니까 이재명 정부가 그러면서 한미 이 통화스와프뿐만 안, 뿐 아니라 이분이 어, 지금 거의 전 세계에서 지디피 대비 가장 높은 대미 투자에까지 지금 약속을 하게 된 상황까지 온 거 아닙니까?
음. 예.
근데 이제 이제 와서 미국한테 어, 우리 돈 없으니까 너네가 빌려줘. 사실 이렇게 되는 꼴인데 이 통화스와프가 뭡니까?
음. 마이너스 통장이죠?
우리가 그렇죠. 달러를 받고 그에 해당하는 환율에 따라서 우리의 원화를 미국에다 맡기는 건데 미국이 이걸 해줄 이유가 없는 겁니다.
음. 음.
그러니까 너네가 투자금 갖다 바친 다음에 현금으로 현찰로 당장 갖고 와.
음. 음. 너네가 말해놓고 왜 이제 와서 말 바꿔 이건가요?
그렇죠. 왜 우리가 이걸 빌려주면서 통화 스와프를 해서 너네한테 리스크를 줘야 되냐.
어.
그러니까 통화 스와프를 하게 되면 미국이 우리나라의 어떤 경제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본인들이 보증하겠다라는 꼴이 되는 건데 이제 그것을 미국이 받아줄 리가 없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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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도 이재명 정부가 지금까지 그냥 꽁꽁 감춰오면서 본인이 잘하고 있다는 식으로 국민들을 속여왔던 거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예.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게 그 미국 입장에서는 너네 이미 말했잖아.
네.
어, 회담 때 말해놓고 그랬는데 이제 와서 말 바꿔라는 입장으로 어, 저희가 이제 받아들여지는데 그렇다면은 당시에 회담을 할 때 잘못한 거 아닌가요?
그렇죠. 맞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 부분을 저희가 공개를 해달라고 저희 장동혁 대표도 그 부분을 콕 집어서 비판을 좀 해왔던 거고.
음. 예. 음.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 이 통화 스와프를 하게 되면 말만 바꾸는 것뿐만 아니라 본인들이 지는 리스크가 너무 많아요.
음.
그러니까 첫째로는 달러 공급이 늘어나지 않습니까?
예.
삼천오백억 달러에 대한 금액이니까 한 오백조 원 정도 되는 건데 우리나라 돈으로 이 정도의 달러가 이제 글로벌 시장에 풀리게 되면 달러가 당연히 공급이 많아지는 거고 그거에 따라서 원화, 아, 달러의 가치가 하락하게 되지 않습니까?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 달러 가치가 하락하게 되면 미국 연준에서 준비하고 있는 뭐 금리 인하나 이런 기조에도 차질이 생기는 것이고 장기적으로는 미국의 인플레이션이나 이런 것도 불러올 수 있는 것인데 갑자기 이재명 대통령이 어 너네 뭐 투자한다 그랬다가 갑자기 이제 와서 스와프를 해달라고 하니까 미국 입장에서 너무 괘씸하고 사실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지금 이재명 정부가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지금 받아들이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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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지금 이 언론 보도를 보니까 뭐 별다른 카드가 없어서 이 통화 스와프 카드를 꺼낸 건 아니냐 이런 해석도 나오고 있는데요.
네. 그렇죠. 네.
그렇다면 이 별다른 카드가 없다는 게 굉장히 문제 아닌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 우리나라 지금 외환보유액이 한, 한 사천백억, 사천이백억 달러 정도 될 겁니다.
음. 음, 음.
그중에서 삼천오백억의 외환을 외부로 이번에 유출을 시키게 되면, 미국의 투자로 인해서 유출을 시키게 되면 거의 우리나라 아이엠에프 오는 거거든요.
예. 아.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재명 대통령은 초반에 그 반미 그리고 친중을 하면서 미국에 이제 어떻게 보면 눈살을 받았다가 계속 패싱 당하니까 우리나라 국민들이 왜 정상회담도 안 하고 미국의 지 세븐까지 가서 패싱 당하냐 이런 얘기를 듣자 정말 숨가쁘게 미국으로 달려가서 삼 개월 만에 정상회담을 진행한 거 아닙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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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과정에서 갑자기 이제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그때 우리가 삼천오백억 달러를 투자한다고 미국한테 공언한 거예요, 사실상.
예.
그러니까 팩트시트나 이런 거 공개를 안 하고 무슨 분위기가 좋았다 이런 얘기들만 반복해왔던 것이고 삼천오백억을 갑자기 투자한다고 하니까 어 한국이 좀 때리려고 했는데 한국이 얻어맞기 전에 본인들이 미리 이제 조공을 하겠다고 하네.
음. 음.
미국이 이제 이런 입장이 됐었는데 갑자기 이제 와서 뭐 방법이 있는 것처럼 말하더니 이제 와서 자기들 스왑해달라 이런 식으로 잔머리를 굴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어이가 없는 거죠.
음. 음. 그리고 지금 뭐, 어, 어떤 분이 이제 채팅으로 한국 망하길 바라는 뭐 채널들, 유튜브 채널들 언급해 주셨는데 저희는 앞서 저희 펜앤마이크는 여러 번 강조를 했습니다.
음. 음.
한미회담 나가기 전에 잘했으면 좋겠다. 국익을 위해서 잘했으면 좋겠다. 근데 갔다 와서 아니 합의문도 없어, 뭐 성명도 없어. 있는 게 뭡니까? 지금 와서 저희는 그래서 그때 우-, 그 당시에 우려를 했습니다. 아, 이거 뭔가 이상하다. 한미회담을 정말 대통령실 브리핑대로 잘했다면은 합의문 혹은 성명서, 기자회견 이런 것들이 있었어야 되는데 하나도 없었고, 아니 그러면 나중에 미국이, 미국이 언제든지 소위 말해서 본인들의 주장을 관철시키려면은 한국 정부 입장에서는, 이재명 정부 입장에서는 뭐 할 말이 없는 것 아니냐.
음. 그렇죠.
실제로 이번에 똑같이 일어나고 있죠.
음.
저희가 그 당시에 걱정했었던, 우려했었던 내용들이 지금 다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저희가 지금 없는 내용, 가짜뉴스를 가지고 전달하는 게 아니라 다 있는 내용, 팩트적인 내용들만 보도를, 방송을 하고 있는 건데 이것에 대해서 뭐 망하길 바란다?
맞아요. 음.
아니죠. 망하길 바라는 건 어딥니까? 국익을 위해서 외교를 잘 됐으면 잘 됐다 해야 되는데 뭐 감추고 있다는 비판을, 지적을 받고 있고, 합의문, 성명서, 외교 무대만 나가면은 작아지고, 그런 지금 그런 정부와 그런 정치인들이 어딥니까?
그렇죠.
그것부터 지적을 해야죠.
아니 본인 지지율 떨어질까 봐 그렇게 정상회담 가서 잘한 것처럼 공개 얘기를 하고 비공개회담에서 어떤 얘기가 오가는지는 전혀 공개를 안 하고 사실상 이렇게 약소국 입장에서는 이런 미국과 미국과 같은 대권, 아니, 대국과 이렇게 협상을 할 때는 보통은 다 팩트 시트를 남겨요.
음. 예. 음. 음. 예.
왜냐하면 나중에 뭐 예를 들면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뭐 이유나 일본이랑 이제 그 미국이 협상을 하면서 뭐 추가적으로 욕심을 낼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음. 음.
아무래도 우리나라가 제일 그 작은 국가다 보니까 경제 규모가 그렇게 되면 새로운 어떤 저희가 받아들이지 못할 주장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새로운 요구를 하게 될 수도 있는데 우리가 그 전에 일단락 지었던 팩트 시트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때 우리가 얘기가 정리된 거 아니냐, 사실 이렇게 방어도 가능한 것이거든요.
네. 음.
근데 그렇지 않고 그냥 무작정 돈 투자하겠다, 그러니까 좀 봐줘라, 분위기 좋은 것처럼 좀 유도를 해달라, 이런 식으로 정상회담을 했던 그 이재명 정부를 비롯한 민주당 유튜브들이 이 나라에 지금 이 나라가 외교 통상을 잘 안 하고 우리나라가 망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 마인드를 갖고 있는 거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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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걔들이 오히려.
음. 자, 이제 또 다른 내용인데 저희가 썸네일 첫 번째 강조해 내, 드린 내용인데 이 찰리 커크, 어, 대표적인 보수 인사죠.
음.
우파 인사인데 미국에 어, 이 피살이 암살이 극좌의 소행으로, 예, 지금 전해졌습니다. 극좌 인물이 이 찰리 커크를 피살했는데 이 국무부 장관인 마, 마르코 루비오 장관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커크의 죽음을 기뻐하거나 환호하거나 그런 외국인들은 추방하겠다.
음.
비자 취소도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정말 좀 강경하게 나간 그런 입장이었는데 미국이 이, 이토록 강경하게 나가는 이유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이 찰리 커크라는 인물이 다, 단순히 이제 보수로서 뭐 논평만 하는 그런 패널 수준이 아니라 미국의 어떤 전통적 가치와 보수로서의 이념을 대표하는 그런 젊은 정치인이지 않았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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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시 얘기하면 이번에 이 찰리, 그 찰리 커크가 그 피살당한 것은 단순히 한 사람이 피살당한 것이 아니라 미국 땅 내에서 미국 보수 정치인이 피살당한 거거든요.
음. 예. 그렇죠.
이것은 결국엔 미국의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도전인 것이고 미국의
그리고 심지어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선거 당시에 피습을 당했었잖아요.
음, 맞아요.
이 지금 두 번 연속입니다.
그 와중에 지금 외국인들 뭐 예를 들면 극좌라든지 이념적으로 좀 편향적인 그런 외국인들이 미국 내에서 찰리 커크의 죽음을 조롱했단 말이죠.
음. 어.
이것은 말씀하셨던 것처럼 트럼프도 지금 테러를 당했던 상황에서 이번 찰리 커크의 죽음까지 이렇게 조롱이 된다면 미국 내에서 어떤 이런 극좌, 테러리스트들의 테러를 용인하는 것으로 또 비춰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미국의 국무부에서 이번에 좀 선제적으로 잘 대처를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더불어서 민주주의 얘기를 좀 하자면 이 트럼프가 단순히 미국 내에서 외국인을 이런 조롱하는 외국인들을 추방하겠다 이 정도 의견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를 향한 메시지를 좀 던지는 것 같기도 해요.
음. 음. 예. 음.
최근에 이제 국제정세도 많이 불안하고 하다 보니까 이 미국이 전 세계에서 민주주의를 이끄는 중심에 있는 국가고 이런 찰리 커크 같은 외국인 보수 정치인을 대표하는 사람에 대해서 테러를 가하는 것은 이 미국의 자유민주주의에 반해서 반항하는 것이다 라고 트럼프가 전 세계에다 메시지를 남긴 것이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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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이렇게 또 볼 수 있겠죠.
근데 이 찰리 커크에 대해서 음. 국내 일부 언론과 방송들이 초창기에 뭐라 했냐면은 또 극우 프레임을 씌웠어요.
맞아요.
찰리 커크가 극우입니까?
이제는 미국, 미국 보수 정치인에도 극우 프레임을 쓰는데 이 민주당 사람들이 극우라는 단어를 왜 쓰게 됐, 됐습니까?
예. 음.
그러니까 사실 좌파, 우파의 이미지가 있지 않았습니까?
예.
그냥 우리한테 우파라고 하면 도저히 먹혀들지가 않은 거예요.
음.
타격감이 없는 겁니다.
오히려 좌파라면 본인들이 발끈하고.
그렇죠.
어.
그러다 보니까 좌파의 그 이미지를 만든 건 누굽니까?
음.
본인들이 그동안 뭐 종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해가면서 좌파 이미지를 버려놓고 그냥 우파라고 말하면 말이 안 돼, 그 타격감이 없으니까 극우라는 단어를 만들어서 우리나라에 있는 이번에 탄핵을 반대했던 분들이라든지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분들에 대해서 극우라는 프레임을 씌웠는데 이게 먹혔단 말이죠.
예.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국내 그 좌파 개딸들한테는 미국도 극우로 취급해가면서 이재명에 반하는 세력처럼 그렇게 취급할 수가 있는 거예요. 또 거기에 동조하는 분들이 아까 말씀드렸던 그 민주당 유튜브나 이런 데 나가서 이런 데에서 격렬히 또 호응을 하거든요.
음. 음.
그런 찰리 커크를 우파, 극우라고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계속 먹히니까 우리 개딸들한테 먹히니까 트럼프도 극우, 찰리 커크도 극우, 다 극우 취급하게 되는 거죠, 이들은.
음. 음, 그러니까 사실 방금 이재능 대변인이 말씀하신 거는 이제 자유민주주의, 그러니까 지금 그 당시에 보수 진영을 이제 자, 보수 진영 같은 경우에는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한다 이런 개념으로 보수 진영을 지지하는 사람들인데, 이 보수 진영을 지지하면서 자유민주주의에 대해서 어, 강조하는 사람들마저 극우로 다 몰아넣고, 심지어는 뭐 국민의힘 지지하는, 개혁신당 지지하는 이공삼공 청년들에 대해서 다 극우라 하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국내 프레임을 미국으로 가져간 건데 이 극우라는 게 사실 왜 있습니까?
음, 음,
그 극우로 취급되는 사람들, 그들이 극우로 폄하하는 사람들은 의도가 뭡니까?
음, 음,
이 민주주의 지키기 위해서예요.
음,
그런데 좌파 종북들은 뭡니까? 민주들을, 민주주의를 지키지 않고 오히려 공산화, 체제 전복을 꾀하는 세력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극히 일부들이.
그게 이제 극좌들이죠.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간첩법이나 이런 걸로도 잡혀가고 극우가 뭐가 문제입니까?
음, 음,
그러니까 극우라고 하면 실제 극우라고 하면 본인들의 목적을 어떤 관철시키기 위해서 폭력적 사태라든지 이런 테러 행위라든지 이런 것들을 자행하는 사람들을 극우라고 하는 것이지, 지금 우리가 극우로 이 개딸들에 의해서 극우로 취급되는 사람들은 그런 행태를 보인 적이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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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른들이에요. 몇십 년 동안 국민의힘의 자리를 지키면서 우리나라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자 여기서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 거리에 나가서 그 할머니 할아버지들 그 추운 겨울날 나가서 거리에 나가서 했던 이유가 뭡니까?
음, 음,
자유민주주의 지키려고 나간 거 아니에요.
음,
윤석열 대통령만 지키려고 한 게 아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에서 극우로 프레임을 잡았던 것들이 먹히니까 어찌됐건 미국에다가도 아무데다가 아무데다가 그냥 들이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커크마저도. 음, 음.
자, 그리고 어제 또 충격적인 내용이 전해졌는데 제가 앞서 간단히 말씀드렸던 미국 해양대기청이 이 수산물 규제를 발표를 했는데 내년부터 국내에서 생산이 미국으로 수출되는 멸치, 넙치, 오징어 등 일부 수산물 수출이 금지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네. 음.
와, 이게 그러니까 기사 내용을 쭉 보면요.
네.
열네 개 한국 수산물에 대해 내년부터 수출을 금지한다고 밝혔어요.
음.
일천만 달러에 달하는 어묵 수출마저 금지될 수 있다는데 이번 사태 좀 어떻게 보십니까? 이 경제 지금 뭐 외교로 인해서 결국에는 대한민국 경제, 어민들, 민생, 서민의 이, 이 삶까지 피해가 우려되는 그런 상황인데.
음. 단순히 지금 뭐 멸치, 넙치, 오징어 이런 근해 수산물이 미국으로 수출되지 못한다고 해서 뭐 어민들 피해를 입겠죠.
음. 음.
미국으로 수출을 못하니까 매출이 줄어들게 되고 그것을 이재명 정부에서는 그동안 해왔던 것처럼 뭐 기본소득이라든지 지원금 같은 걸로 메꾸는데도 한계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음. 예.
근데 저는 이 재정이 불안해지는 것과는 별개로 이거를 지금 수산물 규제 때문이라고 볼 수 없다.
음. 어.
그러니까 이 수산물, 농수산물 같은 경우에는 이명박 정부 때 체결했던 에프티에이로 인해서 관세가 없잖아요.
음.
관세가 없는데 미국에서 전방위적으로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관세 협상에 있어서 전방위적으로 우리나라를 압박하기 시작한 거로 봐야 된다. 만약 이걸 수산물 규제, 뭐 해양 포유류 보호법 이것 때문이라고 본다면 그건 정무적으로 아예 감각이 없거나 아니면 바보 수준인 것이고 정치인으로서의 자격이 없는 것이고 이것은 단순히 어민들의 생계 문제를 넘어서 미국이 전방위적으로 관세 압박을 가하기 위해서 펼치는 행태다 정도로 해석하는 게 오히려 옳겠다.
음. 이것 때문만은 아니다. 음. 음. 예. 어, 그러면은 농산물도 이런 비슷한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네요, 그러면?
이렇게 보입니다. 그렇죠. 맞아요. 미국에서 지금 농축산물에 대한 관세도 철폐해라. 아, 그 비관세도 철폐해라.
음.
이런 식으로 지금 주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 정부가 궁지에 몰린 상황에서 미국의 이런 요구들을 아마 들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것 같다.
음.
저는 이렇게 보입니다.
음. 근데 그동안 그러면은 대한민국 정부가, 이재명 정부가 그렇게 말을 했잖아요.
네.
뭐만은 지켜냈다. 뭐 쌀과 소고기는 지켜냈습니다.
네.
개방 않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럼 그것마저 다 거짓말이 되는 건 아닙니까?
그건 우리의 뭐
나중에 가면은?
그렇죠. 그건 우리의 일방적인 입장이었고 미국에서 그런 얘기를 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어.
근데 우리나라에서만 뭐 이런 것들은 지켜냈다, 뭐 저런 것들은 조금 나눠줬다 이런 식으로 지금 설파를 하고 있는데, 예, 그것들이 우리가 이제 도저히 믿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laughs> 설파라고 있다. 음.
얼마 전까지 그 강유정 대변인이 정말 뭐 그 합의서를 쓸, 쓰지 않아도 될 만큼 협상이 잘 됐다 이런 식으로 주장을 했었는데 그게 한 달도 안 됐어요.
어, 그렇죠. 예. 네, 한 달도 안 됐어요.
근데 며칠 전에 이재명이 또 백 일 기자회견에서 뭐라고 합니까?
음.
어, 우리한테 불리한 조항이니까 우리는 사인하지 않겠다.
어.
그럼 이게 잘했다는 겁니까?
어.
못했다는 겁니까? 결국에 답은 하나예요. 이들이 그동안 국민들의 눈과 귀를 막고 국민들을 속이는 그런 발언들로 외교는 뒷전, 우리나라 안에서의 지지율 유지하는 데에만 집중해왔다.
음. 아, 근데 그러면은 나중 가면은 지금 당장은 속일 수 있더라도 나중 되면은 국민들이 이제는 다 외신도 쉽게 볼 수 있고 번역해서 그런 상황인데 결국에는 들통나게 되면은 아무 의미 없는 것 아닌가?
요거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이 지지율을 숨기려는 만약 그런 목적으로 정말 일, 단편적인 방안을 취했다면은?
그러니까 이번에 그 수산물 규제를 시작으로 해갖고 미국의 통상 압박이 거세지는 것, 그것에 대한 것도 조금씩 노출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음. 음.
그런데 이것들이 왜 표면에 자꾸 드러나지 않냐, 않느냐라고 한다면 결국에 방송이에요.
어. 방송.
방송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잘하는 것처럼 보이도록 선전선동의 도구로 스-, 본인들의 스피커로 만약에 사용을 하게 되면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도 들통나지 않을 리 없죠.
아. 음. 예.
아, 들통 안 날 수도 있는 거죠.
음. 음.
왜냐하면 계속 잘한다 잘한다 사실 이렇게 뭐 정책이라든지 정부 규제라든지 뭐 미국과 협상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모든 국민들이 뭐 저희처럼 이렇게 면밀히 들여보기가 힘들어요. 다 바쁘고 헤드라인만 보게 되고 그 뉘앙스만 보게 되는데 이 지금 방송통신위원회도 해체하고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 그 전임자로서 완전히 내보내고 새로 본인들이 이름만 바꿔서 방송통신 뭐 미디어위원회라고 새로 신설해갖고 <laughs> 본인들이 거기다가 지금 새로운 수장들을 거기다 앉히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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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엠비씨가 넘어간 상황에서 거기에도 이제 방송상법도 넘어갔고 그럼 보통 뭐 전교조라든지 아니면 민주노총이라든지 이런 인사들이 또 방송국의 뭐 헤드, 헤드급으로 가게 될 텐데 그렇게 되면 그때는 우리가 아무리 외신을 많이 본다고 하더라도 우리나라 뉴스가 거짓 뉴스로 뒤덮이게 된다면 우리가 또 모를 수도 있는 거죠.
어. 음. 음. 음.
굳이 들통날 거라고 또 생각 안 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아.
독립, 성장, 역전, 팬앤경제티비 권미란입니다. 팔월 이십오일 매일 저녁 여덟 시 경제독립 여덟 시 라이브 방송이 시작됩니다. 대형주 블루칩 발굴 전문가 이정호 멘토, 테마 선점 전문가 이주호 멘토, 글로벌 자산 배분 투자 전문가 문서진 멘토, 삼박자 매매 월드바겐 헌트 송동현 멘토, 실전 초고수들과 함께 만들겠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라이프를 백팔십 도 바꿔줄 경제 라이브, 경제독립 여덟 시, 매일 밤 여덟 시에 뵙겠습니다.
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초저분자 콜라겐으로 피부 속까지 촘촘하게 관리하세요. 하루 두 알로 피부 보습, 탄력 개선, 체내 흡수에 용이한 저분자 피시 콜라겐, 부원료 또한 탄탄하게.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일 개월분 한 박스에 만 삼천 원, 삼 개월분 세 박스에 삼만 원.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전화 문의는 일육육일 육구일오, 전화 문의는 일육육일 육구일오. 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순간 풍성하게 광동 효모 비오틴, 하루 한 번으로 가득 채우는 에너지, 육백 밀리그램 맥주 효모 함유, 목 넘김 좋은 알약 타입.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일 개월분 한 박스에 만 오천 원, 삼 개월분 세 박스에 삼만 오천 원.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전화 문의는 일육육일 육구일오, 전화 문의는 일육육일 육구일오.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